어휴, 드디어 동굴에서 빠져나왔네. 여러분들 안녕. 아유, 그럼 마을로 어, 뭐야 이게? 웬 대낮에 좀비가 저렇게 돌아다닌다냐? 이거 뭐야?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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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은 안전하실까? 빨리 박사님한테 가봐야겠다. 박사님, 세상에. 어, 박사님. 어, 이 박사님이 아니잖아. 박사님, 헛! 뭐, 박사님, 큰일이에요. 좀비 바이러스가 세상에 퍼져서.
헤, 그건 내 대사인데. 큰일이에요. 좀비 바이러스가 세상에 퍼져서 세상이 공격을 받고 있어요.
아니, 어쩐지 좀비들이 이 위에도 막 깔렸더라고요. 이제 어떡하죠?
방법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뭔데요? 어, 이거 뭐야 이게? 박사님, 어떻게 된 일이에요?
큰일이에요. 이제 이 연구소도 위험한 것 같아요. 칠판을 떼어나고 변기에 앉아서 주문을 외우세요. 주문은
우주와 지구를 지키는 어우 나란 남자.
알았죠?
아, 그, 그거 맞아요? 아, 알았어요. 아, 그러면은 일단 요, 요, 요 칠판을 떼어내고 그 다음에 박사님 살아서 만나요.
잠깐, 나도 데리고 가야죠.
아, 아, 그런 거였어요. 아, 아, 박사님 미안해요. 안녕. 아이, 그럼 일단은 어, 변기에 앉아서 아, 주문이 뭐였더라? 음, 아이, 까먹었다. 아이, 로빈이 바보 멍청이, 이런 중요할 때 뭘 한 거야? 어떡하지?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주문이 이거였어? 아, 역시 박사님을 버리길 잘한 것 같아. 아, 어, 뭐야? 좀비 인간 머리, 이게 뭐야? 좀비다! 살려줘! 아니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거기 젊은이, 어, 뭐야? 인간이 여기를 어떻게 들어왔대? 와, 좀비가 말을 한다. 그래요, 여긴 좀비 마을이요. 아니 근데 제가 인간 세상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뭐? 좀비 뱃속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냐고? 그거야 어려울 거 없지. 이보게 이 인간 친구가 먹히고 싶다네. 무슨 소리예요? 집에 가고 싶다니까. 아유, 미치겠네. 어떡하냐 이거. 왜? 뭐야? 아까 봤던 주민 머리잖아.
아니, 인간이잖아. 이 주민머리에 관심 있는 건가?
아, 아니요. 인간이 이런 걸 어떻게 먹어요?
그것도 그러네. 아, 근데 무슨 일이야?
아, 집에 돌아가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그거라면 킹 좀비님께 한번 물어봐봐. 모든 걸 알고 계시니까.
아, 진짜요? 킹 좀비 딱 기다려라. 내가 간다. 가자, 킹 좀비 어딨냐? 어.
뭐야, 인간이잖아. 인간은 여길 들어갈 수 없다.
그런 게 어딨어요. 인간이라도 들어갈 수 있어요.
인간이 여기 오는 이유는 드물지. 뭔가 이유가 있어서 왔겠지.
아, 그럼요. 어, 인간 세계가 위험에 빠졌다고요.
아니, 우리의 식량 창고가! 그렇다면 통과시켜주지. 뒤에 있는 발사대에서 통과증을 가지고 가라.
알겠습니다. 통과증. 저기요. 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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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증이에요?
그렇다. 우리
비 오잖아요.
이제 비가 그쳤다. 됐나? 자, 그럼 들어가 봐라.
아이, 어떡하지? 어,
거기 인간.
아, 뭐야? 벽이 벽밖에 없는데 어떻게 날 불렀지? 벽이 말을 한다. 어이.
나야 나. 내가 불렀다고. 인간이 이 성에 무슨 일이지?
아, 이 성에는 어 내가 인간으로서 어 인간 세상을 구하려고 왔다.
그렇단 말인가? 그렇다면 출입증을 한번 보여봐 주시지.
어, 출입증. 여러분들 제가 출입증을 받았던가요? 어, 잠깐만. 내 등에 있는 이거. 그래, 이거! 내 이거 이게 내 출입증이에요. 출입증. 여기요. 이거라도 드시면서 계세요.
그래, 인간 고맙군.
아유, 됐다. 아유, 겨우 들어왔네. 어, 뭐야? 이 킹 좀비인가?
으...
어이, 뭐야, 화가 난 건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제가 여기 오고 싶어서 온 게 아니에요.
으...
아유, 어떡하지? 어, 뭐야? 어우, 시원하구만. 아이, 뭐야, 똥 싸는 거였어? 거기 인간. 아, 네. 거기 휴지 좀 집어다 주게. 발이 안 닿아서 말이지. 어? 아, 휴지를 왜 여기다 뒀어요? <laughs> 아이, 그 혹시 당신이 킹좀비인가요? 그렇다네. 요즘 변비에 걸려서 말이야. 아무래도 주방장이 요리에 뭔가를 넣은 것 같은데. 인간, 너 집에 가고 싶은 건 맞지? 네, 당연하죠. 그럼 내 부탁 좀 들어줘야겠어. 우리 성 주방장이 내 음식에 이상한 걸 넣는 것 같단 말이지. 주방장 보조로 들어가서 주방장을 감시해줘. 아유, 그래도 뭐 집에 가려면 어쩔 수 없죠 뭐. 그래? 그럼 이제 주방으로 가봐. 나 똥 좀 닦자. 아, 알았어요. 어우, 좀비킹이 저렇게 더러워. 아무튼 여기가 주방인가? 어, 주방장님!
에, 뭐야? 새로운 식재료가 도착한 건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오늘 보조로 들어온 로빈입니다.
아, 그런가? 그럼 옆에 냉장고에서 고기 좀 꺼내줘.
아, 알겠습니다. 냉장고, 냉장고, 냉장고. 아, 해골! 주방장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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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고기가 없는데요?
그래?
아, 네. 그, 냉장고 안에는 뼈밖에 아, 안 남아있는데요.
그럼 창고에 가서 고기 좀 꺼내와 주겠니?
아, 알겠습니다. 어휴, 무서워라. 이게 어떡하지? 혹시 날 눈치채고 날 공격하면 어떡해? 아유, 창고에 무기로 쓸만한 게 있을라나? 어디 보자. 어, 고기 찾았다. 그 다음에 또 무기로 쓸만한 게, 아이 모르겠다. 이거라도 챙겨가야지. 아, 설마 날 잡아먹지 않겠지? 어, 잠깐만, 저거 뭐야? 독포션 아니야, 독포션! 역시 저런 거였구나. 주방장님, 역시 당신이었군요.
꼬마야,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란다. 이건 사실 우리 좀비킹님을 위한 특별약이야.
거짓말 치지 마세요. 이거 누가 봐도 독포션인데.
에, 역시 네 녀석도 여기서 지옥으로 보내줘야겠구나.
아니 뭐라고 해요?
꼬마야, 근데 네 등에 그건 뭐니?
아, 아. 에? 이거 고기인데요?
아니, 네 손에 말이다.
아유, 손에요? 아, 이거요? 제가, 제가 아직 젖병을 못 뗐어요. 예, 젖병을 못 떼가지고 아직까지 이걸 들고 다니네. 아, 내 정신 좀 봐. 아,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오늘 저녁상엔 오리구이가 올라가겠구나.
뭐라고요? 이 나쁜 사람! 에, 에, 젖병 파워! 화빵!
꼬마야, 아무래도 네가 날 얕본 것 같구나.
안 돼! 아니, 이렇게 도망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지. 그래, 맞서 싸우자. 내가 죽든가 아니면 저 사람이 죽든가 이 나라가 멸망하던가 둘 중에, 아니 셋 중에 하나야. 에이, 좀비 요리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젖병 파워! 어, 뚝배기 브레이커! 뚝배기 브레이커! 오, 이겼다. 좋아, 이제 좀비킹한테 가볼까? 좀비킹님! 역시 주방장이 범인이었구만. 그래, 잘했다. 그럼 변기 위에 올라가서 주문을 외워보게. 주문은 우주와 지구를 지키는 어우, 나란 남자. 아, 아이 또 뭐 이렇게 주문이 왜 그래요 자꾸 여기는. 아이 좋아요. 그러면은 자, 올라가서 어, 주문이, 아이, 주문이 뭐라 그랬죠? 나도 모름새. 뭐라고요? 아이 또 잊어버렸어. 아이 나 진짜 바본가. 어, 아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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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너 또 이런 거야. 너, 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